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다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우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당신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 불변하실까요? 한번 정하신 것을 절대 바꾸지 못하시는 걸까요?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사람은 바꾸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꾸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신 것을 버릴 수 있다는 것과 버리기로 하신 것을 다시 용서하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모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선택하심에 있어서 무엇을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바로 사람의 중심입니다. 사울 왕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세우신 이스라엘의 초대 일대 왕이었습니다. 왕이 있는 체제에서 왕이 되는 것도 영광이지만 왕이 없는 체제에서 처음 왕이 된다는 것은 훨씬 더 큰 영광일 것입니다. 거기에 열두 지파 중 제일 막내 지파였던 그 베냐민 지파에서 또 아버지의 잃어버린 소를 찾으러 다니던 그냥 한 청년이 선택받아 어느 날 그 민족의 왕으로 세워지는 것이 보통 은혜였겠습니까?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였습니다. 그런 사울 왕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길에서 그들을 방해하였고 하나님의 계획에 걸림돌이 되었던 아말렉을 진멸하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에 대한 징계를 적어도 출애굽 때부터 참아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가 만연하였을 때 그들을 진멸하는 벌을 내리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즉 사울 왕은 하나님의 사자가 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처리하게 되는 그 일을 진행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 아말렉이 얼마나 강하든 얼마나 많은 군사를 데리고 있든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승리는 무조건 승리하게 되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그 승리를 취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진멸하기만 하면 되는 아주 단순한 하나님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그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구 절을 보면 모든 생명을 완전히 진멸하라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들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들은 남겨놓고 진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신, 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자신이 하고 싶은 것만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순종을 취사 선택했던 사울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울왕이 불순종하게 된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판단에 무가치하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고 아각 왕과 좋은 것들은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자기 중심의 신앙성의 잔인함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짐승은 진멸하더라도 어린아이들이나 젖먹이 아기들을 살려주는 것이 정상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사울은 그 어린 생명들과 아기들은 다 진멸해 놓고 자기 눈에 보인 짐승들, 자기에게 좋을 것 같은 재물들, 그리고 자기에게 무엇인가 도움될 수 있을 것만 같은 아각 왕은 살려두었습니다. 얼마나 자기 중심의 신앙이 잔인하게 나타나는지를 또 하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자기를 위하여 갈멜의 기념비를 세웠다는 것으로 보아 그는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기보다는 자신의 이름이 나타나기를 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울은 끝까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자였습니다. 여러분, 자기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보다 나의 이름, 나의 가정, 나의 자녀들을 위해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중심의 신앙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순종, 내가 할 수 있는 순종만 하고 내가 하기 어렵거나 곤란한 것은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느 정도 순종한 것이 아니라 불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내 삶에 중요한 것이 단 한 가지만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로 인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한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내 삶의 최우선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하나님보다 중요한 것이 단 한 가지라도 있는 신앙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잘 순종하고 내가 하기 어렵고 곤란한 것들에 대해서는 외면하거나 모르는 척하는 불순종의 신앙입니까? 소망하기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삶과 신앙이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복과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로 아름답게 전해줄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울 왕의 삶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울 왕의 삶은 비판하기도 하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 나는 그렇게 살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있었는지 한번 되돌아봅니다. 사울 왕의 불순종과 같이 자기 중심의 신앙을 가졌던 사울 왕의 모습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불순종의 신앙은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신앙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자기 중심의 신앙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나를 믿으며 나를 숭배하며 살아가고 있는 신앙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한 번 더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사울왕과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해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또한 그것을 다음 세대로 아름답게 전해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